네, 안녕하세요. 투데이머니의 주매니저입니다. 자, 12월 21일 토요일 아침 주식방송 시작할 거고요. 오늘 제목은 삼성, 구글이 몰빵하는 AI 양자컴퓨터 기대 종목 top3 준비했고, 바쁘시더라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오늘 장에서 챙겨두시면 크게 수익 내실 때 도움이 될 만한 재료들로 엄선해서 준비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우선 방송 시청하기에 앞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저희 방송은 기본적으로 주식에 대한 재료 위주로 내용을 다루고 있고, 차트 혹은 검색기를 사용해 수익을 보는 법이 아닌 명확하고 정확한 재료로 수익을 보는 방법에 대해 내용을 다루고 있는 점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엄선해서 좋은 재료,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과 함께 내용을 공유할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제 영상 끝까지 시청만 하셔도 수익 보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니 바쁘시더라도 영상 시청 꼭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글로벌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 정말 상용화에 다가갔다는 진일보한 발전이 이루어졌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증권가에서도 양자 컴퓨터가 인공지능 AI를 잇는 새로운 주도주로 떠오르고 있는 양상입니다. 자, 이번 급등 랠리는 구글이 새롭게 발표한 양자 컴퓨터 칩셋 윌로우는 컴퓨터가 견인하고 있는데요. 자, 구글은 윌로우를 통해서 기존의 슈퍼컴퓨터라면은 10의 20제곱에, 그러니까 우주의 나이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리는 문제를 단 5분 만에 풀 수 있는 양자 컴퓨터를 개발했다고 발표를 한 거죠. 양자 컴퓨터는 슈퍼컴퓨터를 능가하는 초고속 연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꿈의 컴퓨터라는 별명도 붙어 있는데요. 자, 이번에 구글이 개발한 양자 컴퓨터는 연산의 기본 단위인 큐비트가 늘어날수록 오류도 증가하게 된다. 이런 약점을 최신 양자 오류 수정 기술을 또 사용하면서 획기적으로 낮추는 데 성공했기 때문에 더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사실 요즘 눈에 띄게 좀 실생활 곳곳에 상용화되고 있는 AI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좀 막대한 계산량을 무난하게 소화낼 수 있는 양자 컴퓨터 기술의 발전이 좀 필수적으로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구글뿐만이 아니라 IBM, 아마존, 엔비디아 이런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도 미래의 핵심 기술 양자 컴퓨터 분야를 선정하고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시장은 특히 구글이 제시한 2030년 전후라는 상용화 시점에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그 시기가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기 때문에 단기적인 테마는 물론이고 스토리에 따라서 중장기적으로 오르는 주가 상승도 가능할 거라고 보기 때문에 2025년에 무난하게 양자 컴퓨터 섹터 주가 강세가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달 17일 이래는 미국 양자 컴퓨팅 상장지수 펀드, 즉 ETF 출시될 예정인데요. 자, ETF 신규 출시 해당 섹터 관련 종목들 테마가 어떤 호재입니까? 자, 여러분들 대규모 기관 수급의 유입까지 예정된 상황이라는 호재인 거죠. 따라서 양자 컴퓨터 종목을 담아두기에는 지금이 가장 적절하고 놓쳐서는 안 될 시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구체적인 종목들 과연 어떤 종목인지 지금 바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은 이제 아이윈 플러스라는 종목인데요. 자, 해당 기업을 좀 살펴보자면은 초소형 칩 패키징 기술을 활용을 해가지고 양자 암호통신 핵심 부품인 양자난수 생성기 모듈을 생성한다, 만든다는 거죠.
자, 그리고 과거에는 삼성 갤럭시 A 퀀텀에 공급한 이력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현재는 양자보안 기술을 강화를 해가지고 IoT 및 보안 관련 응용 분야 확장을 좀 추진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요즘에 양자 암호통신의 핵심 부품을 만들고 있는 이런 기업 자체 내에서 지금 이 시기에 이걸 담지 않는다면 수익을 안 본다는 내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종목의 아이엠플러스를 꼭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두 번째 종목은 이제 우리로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거 잘 보시면 아시다시피 뭐 이제 광통신 기술 기반으로 양자암호통신 그리고 양자 sensing 기술을 좀 개발을 주력을 하고 있다. 그리고 뭐 양자 키분배 기술을 활용을 해가지고 데이터 전송의 보안성을 높일 수 있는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기존 광통신, 그러니까 네트워크와의 통합도 이제 시도 중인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이 종목을 추천드린 이유는요. 자, 양자 sensing 기술을 개발에 주력을 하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양자 sensing도 양자 기술의 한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양자역학 원리를 좀 활용을 해가지고 뭐 자기장이나 뭐 온도, 뭐 중력 등의 물리량을 더 정확하고 민감하게 측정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이 양자 sensing 기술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로란 종목은 꼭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 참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 이제 코이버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 해당 기업을 좀 살펴보자면은 양자암호 기술과 양자 내성암호를 활용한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과 장비를 개발 중에 있다. 그리고 PQC, 양자 내성 암호죠. 이 양자 컴퓨터의 위협에 대비하기 위한 차세대 암호 기술로 주목을 받고 있고요. 코이버는 통신사 및 데이터 센터를 대상으로 양자 보안 장치 개발 진행 중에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이버라는 종목도 꼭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요. 자, 제가 이런 뭐 재료들을 엄선해서 뭐 안내해 드리고 있지만은 이런 양자 컴퓨터에 대한 뭐 핵심적인 기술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런 주요 기술을 뭐 개발 중에 있고 이런 기술을 좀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섹터들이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까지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새 기업의 좀 주요 소식을 기대해 볼 수 있었는데요. 자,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미국 증시에 주식이 올라갈 때 어떤 섹터랑 어떤 주도주가 올라갔는지, 그리고 한국 증시에는 어떤 기업들과 연관이 있는지 이런 거 좀 알아두셔야 나중에 수익 보실 때 도움이 된다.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내용들을 제가 정리해서 매번 방송에 안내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 영상 올라갈 때마다 꼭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